모리아의 문 앞에 선 반지 원정대. 굳게 닫힌 난쟁이 왕국의 문이 열리는 순간 검은 호수 안에서 거대한 촉수들이 이들을 덮칩니다. 갑자기 튀어나와 반지 원정대를 위기로 몰아넣은 물속의 감시자. 오늘은 이 괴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 옛날 크아자드둠 최고의 기술자인 나르비는 에레기온을 다스리던 요정들의 군주 켈레브림보르와 함께 난쟁이 왕국 서쪽 방벽에 마법의 문을 만들었습니다. 이 문이 바로 별빛과 달빛에만 반사되는 이실딘으로 만들어진 두린의 문이었습니다. 에레기온에서 두린의 문으로 향하는 유일한 도로는 근처 산기슭에서부터 힘차게 흘러내려오는 시라논 강을 따라 나 있었습니다. 도로를 따라 서쪽으로 접근하면 약 10m 높이의 계단 폭포가 있었고 그 옆에 암벽을 따라 위로 향하는 계단이 있었습니다. 계단 위를 올라서면 널찍한 평지가 펼쳐져 있었고 그 끝에는 장대한 모리아의 방벽이 서 있었습니다. 그 앞에는 커다란 두 그루의 호랑가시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평화로웠던 시절에는 그 사이에 위치한 두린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3019년 반지 원정대가 도착했을 때 간달프는 모리아로 향하는 이 도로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쩐 일인지 시라논 강이 물방울조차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말라버린 것이었습니다. 계단 폭포에도 역시 물이 흐르지 않았습니다. 계단 위로 올라간 일행의 눈앞에 펼쳐진 검은 호수가 바로 그 이유였습니다. 시라논 강이 막히면서 모리아의 방벽으로 이어지는 야트막한 골짜기를 채워버린 것이었습니다. 반지 원정대는 좁고 가파른 길을 따라 북쪽으로 빙 둘러서 간 후에야 두린의 문 앞에 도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간달프는 문을 열 수 있는 암호를 몰랐고 원정대는 난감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등 뒤로는 기분 나쁜 호수가 펼쳐져 있었고 영화에서는 메리와 피핀이 돌을 던지지만 원작에서는 보로미르가 홧김에 돌을 던졌습니다. 마침내 간달프가 두린의 문을 열고 모리아 안으로 발을 드러넣는 순간 프로도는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습니다. 호수 속에서 구불구불하고 기다란 촉수가 뻗어나오더니 프로도의 발목을 잡은 것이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짧은 보스 배틀이 펼쳐지지만 원작에서는 샘이 프로도를 구출하고 원정대가 모두 모리아로 들어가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적어도 21개의 촉수가 원정대의 뒤를 쫓아왔고 수많은 촉수들은 모리아의 문에 달라붙더니 모리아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소란으로 바윗돌이 굴러떨어져 문 앞을 막아버리고 호랑가시나무 두 그루를 쓰러뜨렸습니다. 이제 원정대는 모리아의 깊은 어둠을 헤쳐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틀 뒤 원정대는 자신들이 얼마나 운이 좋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발린의 무덤이 세워진 마자르불의 방에서 오리가 남긴 난쟁이들의 마지막 기록을 찾은 것이었습니다. 2994년 모리아의 난쟁이들은 오크들의 공격을 받아 전멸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오인을 비롯한 몇몇 난쟁이들은 탈출로를 확보하기 위해 두린의 문으로 향하였습니다. 그러나 문 앞에는 발 디딜 틈도 없을 정도로 호수로 가득 차 있었고 오인은 물속의 감시자에게 잡혀서 죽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반지 원정대가 두린의 문에 도착했을 때에는 호수의 물이 줄어 있었고 물속의 감시자는 호수의 남쪽에서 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운이 없었다면 원정대는 물속의 감시자에게 잡혀 죽었거나 아니면 남쪽으로 방향을 바꿔 사루만이 감시하고 있던 로한의 협곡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영화에서 물속의 감시자는 크라켄과 같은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거대한 머리는 인간과 문어를 합친 것처럼 생겼으며 입을 벌리면 날카로운 이빨이 보입니다. 영화에서는 12개의 촉수만을 보여주는데요. 원작에서처럼 많은 촉수를 작업하는 것은 CG팀에게 너무 벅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원작에서 드러난 이 괴물의 모습은 단지 촉수뿐입니다. 워낙 묘사가 적기에 영화에서도 알란 리와 존 하우가 가장 디자인하기 힘들었던 생명체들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창작물에서 그 어떤 모습으로 등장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과연 물속의 감시자가 어떤 존재였는지는 알기가 힘듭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간달프가 말했던 사우론보다도 오래되었고 사우론조차 그 존재를 알지 못하는 모리아 지하 깊숙한 곳에 살던 이름 없는 것들 중 하나라는 설입니다. 이 괴물은 지하에서 살다가 시라논 강이 막혀 호수가 차오르자 땅을 뚫고 밖으로 빠져나온 것이라는 말이죠. 혹자는 처음부터 시라논 강을 막아버린 존재가 이 괴물이라고도 추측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름 없는 것들은 정체가 무엇이기에 마이아인 사우론조차 이들의 존재를 모르는 것일까요? 가장 그럴듯한 가설은 세상이 창조되었을 때 아이누의 노래와 멜코르의 노래가 힘 겨루기를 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일종의 부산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본래 창조의 계획에 없던 존재였기에 마이아들은 이들의 탄생을 몰랐다는 말이죠. 아니면 오래전에 모르고스나 사우론을 따르던 괴생명체가 아닌가 추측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이도 아닌 절대반지를 지니고 있는 프로도를 제일 먼저 노렸다는 점 때문입니다. 다만 모르고스의 창조물들은 대체로 물을 증오하고 두려워하였다는 점이 걸립니다. 그 정체가 무엇이든 간에 톨킨 교수는 물속의 감시자를 아주 일찍부터 만들어 놓았습니다. 심지어 김리나 레골라스가 만들어지기 전이자 아라고른이 또각이라는 이름의 호빗이었던 반지 원정대 초기 시절에도 등장을 하며 완성된 작품과 똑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톨키니스트 학자들은 물속의 감시자를 모리아로 들어가려는 원정대를 막아서는 세 개의 장애물 중 하나로 묘사하면서 이런 형식의 장애물 요소는 북유럽 신화에 자주 등장한다고 설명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그리스 신화에서 오디세우스를 방해하는 스킬라와 카리브디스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원정대가 지나간 이후 물속의 감시자의 이후 행방은 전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최후는 해피엔딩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제4시대 난쟁이들의 왕 두린 7세가 난쟁이들을 이끌고 모리아를 탈환하는 것에 성공하였습니다. 비록 이때가 언제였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만약 물속의 감시자가 살아있었다면 이때 난쟁이들에 의해 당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반지의 제왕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